안녕하세요. 강원도 동해안 경매입니다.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초곡 민박집 경매 예정 물건이 드디어 매각 공고가 떠서 다시 한번 다녀왔어요. 오늘은 주변 관광지도 함께 소개할게요. 동해고속도로 근덕 톨게이트에서는 십삼 킬로미터, 차로 십육 분이면 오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어요. 삼척시청에서는 이십 킬로미터, 차로 이십육 분 정도 오시면 됩니다. 휴일 오전 초곡항 언덕에 위치한 임야를 먼저 둘러보고 초곡항으로 갔어요. 황영조 기념공원과 촛대바위를 둘러볼 예정입니다. 해양 레일바이크가 지나가고 있어요. 황영조 기념관, 마라톤 올림픽 재패 기념관입니다. 실물과 비슷한가요? 결승선도 있네요. 어릴 적 성장 과정도 있고요. 황영조 어머니는 제주도 해녀 출신이라고 하네요. 바깥에는 기념 동상도 있어요. 이건 실물과 비슷해 보여요. 초곡항이 보이는 전망 좋은 곳에 기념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는 초곡항입니다. 작은 통통배에 어선 하나를 구해서 바다 낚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쁘게 생긴 보트도 있네요. 주차장에 차들이 많아요. 해양경찰, 어판장, 화장실도 있어요. 방파제에서 오늘의 매물이 살짝 보입니다. 초곡에는 용굴, 촛대바위가 있어요. 여러 모양의 바위며 출렁다리, 바다 동굴도 있습니다. 무료 관람이라 살짝 다녀왔어요. 군 시설이 있어서 드론 촬영은 금지입니다. 포토존도 있고 연휴 기간이라 사람들이 꽤 있네요. 낙석 방지용 안전시설도 갖춰져 있어요. 초곡 촛대바위입니다. 추암 촛대바위보다 크기가 더 크고 웅장하네요. 바위에 데크길을 만들다 보니까 바위가 많이 훼손될 것 같아요. 이제 오늘 매물로 가볼게요. 오늘 매물은 두 번째 방문입니다. 첫 번째 방문은 아침 여덟 시 흐린 날이었고요. 두 번째 방문은 낮 열두 시 맑은 날이었어요. 두 번째 임장으로 알게 된 사실 하나씩 살펴볼게요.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백사장이 많이 없어졌어요. 계절적인 영향이 있겠지만 동해안 해안 침식은 어딜 가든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반대편 백사장도 해안 침식이 심각해 보입니다. 첫 번째 임장 때는 아침 일찍 다녀와서 바람이 잔잔했는데요. 두 번째 임장 때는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촬영하는 동안 정신이 없었습니다. 바람의 방향도 일정치 않고 여기저기서 불어왔어요. 동향구조의 주택은 동해바다와 아침 일출을 볼 수가 있지만 아침이 지나면 이렇게 그늘이 생깁니다. 오늘 매물은 다행히 건물 옆과 뒤가 남향 서향이라서 해가 들어오고 있어요. 바닷가에 건물을 지을 때는 바다와 해를 모두 볼 수 있도록 건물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매물 옆으로 새로운 펜션 건물이 들어왔습니다. 삼 개월 전에는 공사 중이었는데요. 금세 마무리가 되었어요. 잔디밭도 있고 야외 풀장도 있어요. 사 층짜리 건물인데 방이 열 개 이상은 돼 보이네요. 야외 베란다, 폴딩 도어도 되어 있습니다. 신축이라 당연히 깨끗할 것 같아요. 인근에 카라반 캠핑 시설도 있습니다. 여기도 야외 풀장이 갖춰져 있어요. 오늘 물건은 이십 년 차가 넘는 건물이라 펜션 경쟁력에서는 밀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숙박비를 낮춰서 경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닷가 풍경이 좋아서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유명해지면 새로운 건물이 계속 들어올 수 있습니다. 기존 주택은 밀릴 수밖에 없어요. 추가로 해안가 건물들은 건물 부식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곳곳에 녹이 슨 부분이 많아요. 특히 철로 된 건물은 부식 속도가 더 빨라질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임장에서 새로운 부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연휴 기간이라 숙박을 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이 층은 아주머니께서 청소를 하고 계셨습니다. 가까운 곳에 사찰이 있어요. 여기는 안쪽 마을로 이어지는 굴다리입니다.
오른쪽 도로는 초곡항으로 이어지는 도로이고 왼쪽 아래 도로는 오늘 매물로 이어지는 도로입니다. 촬영하는 동안 초곡항으로 차량 통행이 꽤 있었어요. 건물 뒤편에서 보이는 방은 세 개입니다. 여기는 화장실 창문 같아요. 이 층 난간은 제시외 건물입니다. 차양과 통로는 별도로 설치하신 것 같아요. 일 층은 별도 데크가 하나씩 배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뒤편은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야외 천막과 컨테이너가 있어요. 두 건물은 매각 제외입니다. 이쪽에도 제시외 건물이 있어요. 보일러실로 나옵니다. 옥상에는 태양광 발전 시설이 있어요. 현재 유치권 행사 중입니다. 옆으로도 방이 일, 이 층 두 개가 있어요. 방은 위아래 총 여덟 개로 추정이 됩니다. 앞 건물에 일부 가려지는 부분도 있지만 일, 이 층 모두 오션뷰가 가능해요. 주변에 펜션이 있어서 그런지 수거되지 않은 생활 쓰레기가 많이 나오네요. 그래도 동해 바다는 참 예쁩니다. 대지 경계 살펴보면 아래 바닷가 쪽이 초곡리 이오칠 다시 구 대지 사십구 평입니다. 건물이 들어서 있어요. 위쪽은 초곡리 이오칠 다시 일호 대지 팔십 평입니다. 현재 주차장과 천막, 컨테이너가 있는 부분입니다. 두 필지 모두 감정가는 평당 이백삼십일만 원, 공시지가는 평당 오십삼만 사천 원입니다. 매물 옆에 이오칠 다시 십일 번지는 전 백 평으로 다른 분의 토지입니다. 주변을 살펴보면 가까운 곳에 초곡항이 있고 북쪽 해안선을 따라서 원평해변과 궁촌 해변이 있어요. 동해 남부선 열차가 개통되고 인근 매원역에 사람들 왕래가 많아지면 좀 더 개발이 될 것 같습니다. 경매 정보는 이전 내용 참고하시고 추가되는 내용만 소개할게요. 오늘 매물의 일 차 최저 매각가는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일 차 유찰 시 이 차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임차인은 한 분 계신데 별도의 임차 금액은 없어요. 건물 토지 등기부상에 여러 건의 가압류가 있고 말소기준 등기는 은행입니다. 채권액 합계는 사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오늘은 삼척시 근덕면 초곡해변에 위치하고 있는 바닷가 펜션 건물과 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낮 시간대 방문이라 아침 방문 때와 다르게 많은 단점이 보였어요. 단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장점을 가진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시면 매각기일에 맞춰 경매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강릉지원 일 개에서 진행됩니다. 이상 강원도 동해안 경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으로도 응원해주세요.